안녕하세요. 책이랑 아트랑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스콜라, 글 에이미 뉴볼드, 그림 그레그 뉴볼드, 옮김 김하현의 고흐가 눈사람을 그린다면입니다. 이 책은 열일곱 명의 유명한 화가들이 눈사람을 그린다면 어떻게 그릴지 작품의 특징을 살려 표현한 그림책입니다. 화가들의 그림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림의 표현 기법과 색감, 어떤 도구를 사용해 그림을 표현했는지 책에 나온 그림을 보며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책 뒷부분에는 화가들에 대한 설명도 있고 어린 예술가를 위한 세 가지 조언도 안내되고 있어요. 내가 만약 화가였다면 나는 어떤 눈사람을 표현할지 책에 나온 그림처럼 나만의 눈사람을 그려보고 다양한 활동을 해보세요. 오늘 사용할 재료와 책이랑 활동인 독후활동지는 영상 정보란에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 함께할 아트랑은 사포에 그림을 그려 판화처럼 표현하기입니다. 책 속에 나온 눈사람을 그려도 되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눈사람을 그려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파블로 피카소처럼 그려볼게요. 어떻게 인쇄가 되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사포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연필로 그려도 되지만 연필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연필 색연필을 이용할게요. 연필 색연필은 나중에 인쇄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밑그림을 다 그렸습니다. 비교 한번 해볼까요? 비슷한가요? <laughs> 어, 제가 보고 그린다고는 했는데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인쇄가 되면 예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밑그림을 다 그렸으면 이제 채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이 다 그려졌으면 크레파스를 이용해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색칠을 하실 때는 어, 위에 덧색칠 가능하기 때문에 연한 색깔 먼저 해주고 그 위에다가 진한 색깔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책에서 나와 있던 색감을 그대로 사용하면 더 비슷하겠죠. 인쇄가 잘 되게 하려면 어, 이렇게 진하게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색연필을 이용해도 됩니다. 단 연필 색연필은 기름이 좀 어, 부족하기 때문에 잘 안 되고 일반 우리 돌려 쓰는 색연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칠하다가 조금 틀린 데가 있으면 다시 수정하면서 표현해줘도 됩니다.
대충 이렇게 되었으면, 어, 이제 사포가 보이지 않게 조금 채워줄게요. 어, 지금은 이렇게 좀 거칠지만 나중에 다림질을 하게 되면 이 거친 부분이 또 하나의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자, 이제 책에 나온 것처럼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되었으면 테두리 빠진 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테두리도 그려주세요. 조금 두꺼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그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어떻게 책하고 좀 비슷한가요? 제가 비슷하게 한다고 열심히 따라 그려보긴 했는데, 어, 조금 다르긴 하네요. 자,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이제 판화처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되었으면 다리미 예열해 주시고요. 이렇게 다리미 판 바닥에 깔고 다리미질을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캔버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캔버스가 없는 분들은 입지 않는 면티나 아니면 스케치북 그런 걸 활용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앞면과 뒷면이 있는데 이대로 하게 되면 이쪽 면에 인쇄가 되겠죠. 그래서 캔버스를 뒤로 돌려서 마주보게 올려줍니다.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어, 면이 얇을수록 어, 크레파스에 있던 기름 성분이 묻어나기 때문에 다리미에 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포 용지 흰색 종이를 대고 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천이 좀 두껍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해볼게요. 얇은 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종이에 대고 다리미질을 하시면 됩니다. 다리미질 하실 때, 어, 가볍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꾹 눌러서 한번 해주세요.
잘 되었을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뒤에 인쇄된 걸 보면 어, 잘 된 것 같기는 한데 자, 이제 된 것 같아서 그만 한번 할게요. 어떤가요? 잘 인쇄된 것 같나요? 음, 저는 이렇게 뒤집어서 했기 때문에 지금 반전이 되었어요. 만약 글씨 같은 거를 쓰게 되면 거꾸로 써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렇게 사포에 그림을 그려 캔버스에 판화처럼 꾸며보았어요. 크레파스의 기름 성분이 사포에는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다리미질을 했을 때 열에 의해서 이렇게 캔버스에 묻어나는 것이 판화처럼 되었네요. 스케치북이나 흰색 면티, 염색용 손수건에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특이한 재료로 그림을 그려보니 나도 멋진 예술가가 된 것 같지 않나요? 사포에 있는 그림은 스케치북에 붙여서 스크랩해 보시고 책이랑 활동지를 통해 다양한 책 나눔도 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신나고 즐거운 활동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